네, 안녕하세요. 리딩파워 일 강 첫 번째 질문 갑시다. 반드시 이 수업은 여러분이 단어를 숙지하고 수업을 들으셔야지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첫 줄 갈게요. Water availability. Water availability is a major agriculture concern. 물의 availability 뭐야? 이용 가능성. 그러니까 물을 이용 가능한 것은 is a major 주요한 agriculture concern이다. 뭐 농업적 관심사다. 인도에서 물의 이용 가능성이 농업적 관심사다. Especially 뭐예요? 특히 for cultivation of rice. 쌀을 cultivation 뜻이 뭐? 경작하는데 아마도 좀 물이 부족한가 봐요. 쌀을 경작하는데. 그래서 since 언제부터예요? Only forty-four percent of the country agricultural land까지 갑시다. 그 국가의 agricultural land니까 농경지죠. 농사 짓는 땅이 약 몇 프로? 사십사 퍼센트만이 is irrigated 되기 때문에. 여러분, irrigate 발음 irrigated 이게 물을 대다요. 그러니까 어떤 농, 아, 그 논에 물을 이렇게 대주는 거. 물을 갖다 넣어주는 걸 irrigated라고 합니다. Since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농경지 중에 몇 프로만? 사십사 퍼센트만 물을 갖다 댈 수 있기 때문에 이거예요. 그럼 나머지 몇 프로? 육십육 퍼센트는 비가 와야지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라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millions of rice grower, 그러니까 수백만 명의 rice grower, 벼농사 짓는 농부들은 must rely on, rely on 뭐한다? 의존하다죠. 그러니까 의존해야만 합니다. Annually 뭐예요? Annual 매년, 매년 일어나는 그런 몬순. 여러분, 몬순은 사회 시간에 배우셨을 거예요. 인도의 그 우리나라 얘기하면 뭐 장마, 뭐 비가 많이 오는 그 계절을 그 시즌을 몬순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온 내용은 지금 인도에는 농사 지을 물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over the past thirty years, 지난 삼십 년에 over 걸쳐서, 지난 삼십 년 걸쳐서 though는 하지만으로 해석합니다. 하지만 지난 삼십 년에 걸쳐서 India's farmers have faced challenge. 인도의 농부들은 have faced 직면했다. Challenges. Challenge는 도전으로 가셔도 되지만 어려움에 직면해 왔다. 삼십 년간 쭉 어려움에 직면해 왔다.
As는 왜냐하면으로 갑시다. 이 왜냐하면 extreme water events, extreme 극단적인 어떤 날씨의 이벤트들이, 이벤트는 그냥 뭘로 갈까요? 원래 사건이란 뜻인데 그냥 이벤트를 그냥 우리말로 적절하지 않을까? 그냥 극단적인 어떤 날씨로만 해석할게요. 저는 극단적인 날씨 during the monsoon, 언제? 몬순 기후, 몬순 동안 극단적인 날씨의 어떤 이벤트들이, 그런 극단적인 날씨 이벤트가 drought가 포함되었죠. drought가 뭐예요? 가뭄을 포함한 그런 것들이 have become more frequent, 점점점 더 뭐했다? frequent 해져 왔다. 그럼 frequent 뜻이 뭐였어요? 빈번한. 그러니까 그런 극단적인 날씨가 더 빈번해졌다. 그 예가 바로 뭐? 가뭄 같은 것들. 그러니까 그 농부들이 어려움에 직면할 수밖에 없었겠죠. 물이 부족하니까. 계속 갈까요? Water use plan. 그래서 물 사용 계획이, 물 사용 계획은 하나의 도구다. 그래서 이렇게 꾸며줄게요. Being used to. Used to는 뭐예요? 사용되어지고 있는. 사용되어지고 있는. 그럼 be used to 다음에 be 뭐? 원형. 원형 이렇게 쓰죠. 원형 별표 하나 칠까요? 이럴 때 be used to는 뭐? 사용되다. 그래서 도와주는데 사용되어지고 있는 하나의 도구가 바로 뭐? 물 사용 계획이다. 그러니까 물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계획. 어디를 도와주는데? Thirsty regions. Region이 지역이었죠. 목말라 하는 지역. 그러니까 목말라 하는 지역은 물이 부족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물이 부족하니까 아마도 물을 어떻게 사용할지 그런 물 사용 계획을 하고 있나 봐요. 인도에서. 계속 갑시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물 사용 계획 얘기가 나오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천구 년에 The Indian Government, 어, 인도 정부는 began a National Watershed Management Programs까지 갑시다. Began 뭐 했어요? 시작했죠. 전국적인 watershed 책에 나와 있습니다. 뭐 하천 유역의 관리 프로그램. 그냥 여기는 그냥 어떤 물 관리 프로그램 시작했다로만 해석합시다. To promote. Promote가 뭐하다? 촉진시킬, 촉진시키기 위한, 촉진시키다 뭐 좀 더 efficient한, 좀 더 효율적인 물 사용을 promote, 촉진시키기 위해서.
물 사용 through 뭘 통해서? Education, 교육과 technical support, 기술적인 지원을 통한 좀 더 어, 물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지에 대한 그런 관리 프로그램을 시행했다라는 얘기입니다. Now, another innovation, 또 다른 혁신은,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이야. 물, 물 부족에 의해서 두 가지를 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 뭐? 물 사용 계획. 지금 두 번째 거로 나온 게, 두 번째, 두 번째 나온 게 어떤 innovation, 혁신. 그게 바로 뭐야? Substantial progress has been made. Substantial 뜻이 뭐예요? 상당한, 상당한 progress, 발전이, 진행, 진전이 has been made. 수동태로 나오죠? 어떤 발전이 만들어져 오고 있다. 상당한 발전, 진전이 만들어지고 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Developing 할 때, 뭐 할 때? 개발하는 데 있어서. 혹은 개발할 때, 개발하는 데 있어서 뭘? Hybrid rice variety. 하이브리드라는 단어가 잡종입니다. 잡종. 그러니까 잡종 쌀 variety. Variety는 여기서 품종이란다. 그러니까 어떤 잡종의 쌀 품종을 개발하는데 많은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 품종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관계대명사로. 어떤 품종이냐면 grow faster, 더 빨리 뭐하는, 더 빨리 뭐하는, 더 빨리 자라는. 그렇죠? 굉장히 벼가 쑥쑥쑥쑥 자라가. 그럼 일 년에 뭐 한 번 농사진 게 두 번, 세 번 농사질 수 있죠. 그런 품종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While 뭐 하면서? 까지 while using, 사용하면서 less water, 덜, 물을 더 적게 사용하면서. 그러니까 그런 쌀 품종이 물을 많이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포인트야. 더 물을 적게 사용하면서 더 빨리 자라는 그런 잡종 품종을 개발하는데 많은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다. 내용적으로 여러 less 부분, 그 다음에 또 다른 혁신이 무엇인지에 대해 여러분이 내용적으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부분이죠. A new drought resistant basmati rice variety까지 갑시다. 주어가 A new, 새로운 rice, drought, 가뭄에 resistant, resistant가 뭐야? 저항. 가뭄에 저항, 가뭄을 잘 견디는 그런 바스마티란 쌀 품종은 matures. 여러분 mature가 뭐예요? 성숙하다. 성숙, 쌀이 성숙해 간다는 얘기는 쌀이 익는다로 해석하시면 되죠. 쌀이 약 삼십 일 더 일찍 익어요.
어, 그러니까 원래 뭐 한 세, 서달 걸리면 어, 다 자랐던 게 삼십 일 더 일찍 자라면 훨씬 더 좋은 거죠. Than 뭐보다 previous, previous 뭐야? 이전에 crossbred한 품종보다. 이 단어 몰라도 되는데요. bred가 이게 이게, 이게 뭐죠? 혼합한, cross가 혼합한 뭐 잡종인 거야. 그러니까 이 단어 몰라도 돼요? 이전에 어떤 어떤 crossbred 이렇게 두 품종을 섞었던 그런 품종보다 훨씬 더 뭐 빨리 삼십 일 더 일찍 자라는 새로운 품종, 가뭄의 저항이 어, 가뭄을 잘 견디는 품종이 개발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farmers across India. 그래서 인도의 농부들, 주어가 누구예요? 인도가 아니라 farmers니까 당연히 be동사. 아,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India가 주어가 아니라 farmers니까. 인도의 농부들은 이미 praising, praise, praise 뭐 칭찬하다죠. 칭찬하고 있다. 그 높은 yielding variety 품종. 그럼 yield라는 단어가 높게 뭐 생산하는, 높게 생산하는, 뭐 수확하는 이런 뜻입니다. yield는 그런 품종을 칭찬하고 있다. 전체적인 주제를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보세요. Solution to India's water shortage for rice growing. 딱이죠. 인도의 물 shortage가 뭐야? 부족. 뭘 위한? 쌀을 재배하기 위한 물 부족에 대한 solution도 해결책 두 가지가 나온 겁니다. 잘 정리하셨죠? 수고하셨습니다.